네, 그러면 이제 2번 문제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곱셈표를 완성해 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나왔는데요. 자, 이제 빈칸을 하나하나씩 채워보도록 합시다. 자, 이 그림을 보면 곱하기가 있고 가로에 네모칸과 5, 6 네모칸이 있고 그리고 100 네모 네모 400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빈칸, 이 규칙, 이 표를 간략하게 보면은 가로에 있는 수와 세로에 있는 수를 곱해서 나온 값을 여기 있는 네모칸에 적어주는 게 여기 있는 이 표의 규칙인 듯 싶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하나하나씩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100에다 무슨 수를 곱하면 우리는 400이란 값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렇죠. 우리는 4를 곱하면 자, 400이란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 원리를 사용을 해서 한번 여기 있는 빈칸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에다가 몇을 곱하면 우리는 700이란 값을 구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100에다 7을 곱하면 우리는 700이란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 원리로 자, 이제 이 아래에 있는 빈칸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에서 4를 곱하면 우리는 800이란 값을 얻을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200에 4라는 값을 곱하면 우리는 800이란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비슷한 원리로 아래 빈칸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몇에다가 4를 곱하면 우리는 1200이란 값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렇죠. 우리는 300에 4를 곱하면 우리는 1200이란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로축에 있는 숫자와 그리고 세로축에 있는 숫자를 다 채워보았으니 이젠 여기 있는 이 숫자들을 곱해서 이제 나머지 빈칸을 채워보도록 합시다. 자, 200에 6을 곱하면 몇이 될까요? 그렇죠? 1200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300에다 5를 곱하면 몇이 될까요? 그렇죠? 1500이 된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300에 7을 곱하면 우리는 몇이 될까요? 아, 네, 2100이 되겠죠? 우리가 숫자를 곱하는 건데, 네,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곱하는 건 아니죠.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00에 6을 곱하면 우리는 몇을 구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2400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곱셈의 곱셈을 활용을 해서, 그리고 표의 규칙이 곱셈이란 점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한 번 더 확인을 해봐야겠죠. 각 항과 열의 숫자 배열이 바른지 확인을 해보면, 자, 4, 5, 6, 7 이렇게 가로로 한 칸씩 이동할수록 1씩 커지게 되고 있고요. 그리고 100, 200, 300, 400 이렇게 가로로, 세로로, 아래로 한 칸씩 내려갈수록 100씩 커집니다. 그리고 이 수들을 곱해봄으로써, 계산해봄으로써 여기 있는 이 빈칸의 값을 구할 수 있게 되겠죠. 자, 400, 500, 600, 700이 되겠고요. 800, 그리고 200이 커져서 1000, 그리고 200이 커져서 1200, 그리고 1400이 되겠죠. 300씩 커져서 1200, 1500, 1800, 2100이 되겠고요. 그리고 400씩 커져서 1600, 2000, 2400, 2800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